안녕하세요. 일등TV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천안 시내 단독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일단 저희 주택 위치 같은 경우는요, 동남구 원성동에 있고요. 천안 IC가 상당히 가까워요. 제 뒤에 보이는 이 큰 도로를 통해서 가시면 바로 앞에 천안 IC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안 IC까지 차량 3분에서 넉넉히 잡아도 5분이면 갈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천안 시내권에 있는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마트, 병원까지 모든 생활 편의시설을 다 갖추고 있는 그런 단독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원성동에 있는 단독주택들의 대지에 비해서 조금 더 넓게 나와 있는 단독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주택 개요 설명드리자면 대지 면적 같은 경우 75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축 면적은 19평으로 되어 있고요. 현재 이곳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2009년도에 지으신 건물이에요. 오래되지 않았어요. 구도심 안에 있는 건물치고로는 그래도 상당히 오래되지 않았다는 건물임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조 같은 경우는 일반 철골 구조에 벽돌로 이렇게 마감을 다 하셨고요. 창 같은 경우는 거실창 기준으로 동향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어서 기반시설 설명드리자면 현재는 난방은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계시지만 도시가스는 다 들어와 있는 상태라 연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요. 정화조도 마찬가지로 현재는 개별 정화조 사용하고 계시지만 정화조 역시 직관으로 빠지는 데 있어서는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진입로 쪽부터 해서 한번 쭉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주택 진입로 모습인데 진입로 같은 경우 폭은 상당히 넓죠. 지금 주택 벽면 쪽으로 각각 차량이 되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대 정도는 무난하게 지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골목길 폭이 상당히 넓다. 주차 같은 경우는 저희 주택 벽면 쪽으로 주차가 일렬로 가능한데 총 3대는 무리 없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진입로가 잘 되어 있고요. 주변에 마트랑 이런 거 정말 잘 되어 있더라고요. 주택 안쪽 한번 다시 한번 가보시죠. 지금 대문을 통해서 들어왔는데 저희 주택 같은 경우 경계 부분은 다 펜스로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택 전면 같은 경우는 데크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지만 좀 노후는 돼가지고 관리를 한번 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벽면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상태고 위에는 렉산 처마가 이렇게 쳐져 있죠. 그래서 이쪽까지는 이제 비 같은 게 들이칠 가능성은 없을 것 같아요. 저희 주택의 큰 특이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옆에 되게 오래된 나무가 보여요. 나뭇잎도 굉장히 많이 무성한데 여기는 확실히 그늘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시원합니다. 땅이 평평한 건 아니라 살짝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밑에 쪽에 텃밭을 가꾸고 계세요. 도심 안에서 이렇게 이만한 정도의 텃밭을 갖춘 주택은 극히 드물다고 보여집니다. 일단 전면 쪽은 이렇게 데크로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텃밭 쪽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텃밭이 지금 경계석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여기도 예전에는 텃밭을 이제 고추 같은 것도 많이 심다고 하셨는데 지금은 크게 관리를 하지 않으셔가지고 풀들도 조금 많이 무성한 상태인 거가 보이실 거예요. 그렇지만 여기서도 이제 텃밭은 상당히 넓게 가꿀 수 있다. 이쪽뿐만 아니라 제 옆에 있는 부분 여기도 이제 텃밭으로 가꾸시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도심 안의 텃밭은 상당히 힘들다라는 부분 꼭 기억하시고요. 이어서 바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 통해서 들어오시면 전실이 바로 앞에 있어요. 전실 크기가 상당히 길게끔 잘 되어 있어요. 안쪽에 보시면 신발장이 조그만한 게 있긴 한데 더 높은 걸로 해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꽉 찬 걸로, 높은 걸로. 한 대 아니라 여기 공간이 워낙 넓기 때문에 뭐 두 개, 세 개를 이쪽으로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자전거 한 대는 충분히 들어올 공간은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이 샤시로 되어 있는데 샤시 통해서 바로 들어오시면 거실 모습이에요. 거실이 정말 넓죠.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일단 방이 하나로 현재는 되어 있습니다. 안방 하나와 거실 하나, 화장실 하나로 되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거실을 상당히 넓게 빼셨습니다. 제가 볼 때는 여기까지도 방을 하셔서 거실 충분한 크기인데 거실이 굉장히 크게 빼신 것 같아요. 일단 거실은 길게끔 되어 있고요. 이 길이만 따지면 48평 아파트 기준 거실 사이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거실 창호는 한쪽에도 크게 되어 있지만 옆쪽에도 바로 앞에 조그마한 샤시가 또 하나 돼 있다. 그 정도로 거실이 상당히 넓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방이 하나긴 하지만 이제 두 분이 거주하시기 참 좋겠지만 만약에 식구분들이 여러분들이 오셔서 한 번씩 주무실 때는 거실에서 주무셔도 아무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거실은 상당히 넓고요. 거실 옆쪽에 안방이 있으니까 안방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이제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장롱들이 쭉 들어가 있고요. 제 우측에도 한 대가 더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에는 안방 창호는 잘 되어 있고요. 제가 볼 때는 도배 장판 상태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렇지만 약간 노후된 느낌이 있으니까 도배 정도만 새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장판 같은 경우는 가셔도 되고 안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상태가 뭐 이렇게 나쁜 상태가 아닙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그래서 도배 정도는 새로 하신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지금 거실을 절반을 왔어요. 여기가 조금 더 넓습니다. 한쪽에 이제 김치냉장고 같은 것도 놓으셨고요. 그 옆에 욕실이 있고 이제 주방이 모습이 보이는데 욕실부터 보여드리고 주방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욕실 상태입니다. 욕실 같은 경우는 크기는 상당히 넓어요. 제가 들어온 문짝의 2배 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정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변기랑 세면대가 보이시고 이쪽에 이제 샤워기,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쪽에 수전이 따로 빠져 있어요. 이쪽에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환기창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화장실은 널찍하니 세탁기가 있어도 샤워할 때는 전혀 불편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욕실 보여드렸고요. 옆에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욕실 나오면 바로 이제 주방이 있는데 저희 주택 같은 경우 현재 냉장고는 이쪽 앞쪽으로 빼놓으셨고 그 뒤쪽에 식탁을 놓으셨어요. 냉장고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차라리 요새 식탁을 주방에 놓지를 않고 거실 한쪽에 놓으시면서 밖에 풍경도 좀 바라보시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냉장고를 이쪽에 2대, 3대 정도 연달아 놓으시는 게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은 있어요. 물론 냉장고를 이쪽에 놓는 것보다 뒤쪽에 공간이 있으니까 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한번 쭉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식탁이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보면 싱크대가 있어요. 싱크대 같은 경우는 기역자 싱크대로 되어 있는데 저희 주택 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긴 한데 싱크대는 약간 오래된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서 싱크대는 교체를 한번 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화장실 같은 경우는 교체까지는 필요 없지만 이 싱크대는 한번 교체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네요. 그리고 저희 주택에 비밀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그쪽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제 주방 옆쪽에 문이 있는데 그쪽을 통해서 주택 뒷면으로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면 쪽으로. 후면 쪽에 이렇게 다라맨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보시다시피 근데 바닥은 그냥 공구리로 되어 있는 상태라서 저희 주택 같은 경우 건폐율이 지금 상당히 많이 남기 때문에 여기를 방으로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 그냥 창고로 이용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식구분들이 3분, 4분 정도 되신다. 요거는 방 2개 정도 쪼갤 정도로 상당히 사이즈가 커요. 그래서 방 하나 정도 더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 방 같은 경우는 이제 편백나무로 요새 그런 걸로 좀 가꾸셔도 괜찮을 것 같고, 여기에 현재 저희 주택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는 잘라가지고 이렇게 문을 다시고 보일러실 만드시고 그 앞쪽까지는 따로 방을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방이 굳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창고로 이용하셔도 괜찮겠죠. 이렇게 뒷면, 후면 부분까지 다 보여드렸네요. 네, 외부에 이어서 이렇게 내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일단 저희 주택은 천안 시내권 한복판에 있는 주택이라 생활 편의시설은 아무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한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천안 IC까지 심지어 너무 가까워요. 차량 3분에서 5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건물 같은 경우도 다른 주택, 원성동에 있는 다른 주택에 비해서는 상당히 오래되지 않은 건물이기 때문에 외관 상태나 이런 게 굉장히 깨끗해요. 특히나 장점은 이런 시내 단독주택 중에 텃밭을 갖고 있는 주택은 많이 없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주택 궁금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빠르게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